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 만렙입니다. 이번 영상은 많은 분들이 라이브 방송에서 문의 주셨던 도지코인 업데이트 1.21 버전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보려 해요. 이거 정리하느라 엄청 고생했습니다. 코인만랩이 이번 버전 관련 유일하게 팩트 체크를 하고 영상을 만든 유튜버가 아닌가 싶네요. 제가 참고한 데이터는 개발자 트위터, 도지코인 공식 레딧 사이트, 도지코인 공식 깃허브, 그리고 해외 코인 유튜버의 데이터를 모두 참고해서 정리한 것입니다. 우선 빠른 이해를 위해 버전 숫자 의미를 말씀드릴게요. 모든 숫자는 크면 클수록 무언가 개선되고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숫자는 엄청난 메인 변화입니다. 자동차를 예로 들자면 엔진이 바뀌는 등의 차량의 기반이 흔들릴 정도의 변화가 발생되면 제일 앞 숫자를 변경합니다. 그리고 소수점 첫 번째 숫자는 상당히 좋은 기능 추가거나 엄청난 버그 수정이 진행된 경우입니다. 차로 예를 들자면 페이스리프트나 차량 옵션이 추가된 경우라 할 수 있죠. 소수점 두 번째 변경은 보통 기능적 추가라기보다는 자잘한 버그를 수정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현재 도지코인의 버전은 1.14.3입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개발자들이 1.14.4를 진행하고 있어요. 요즘 도지코인 업데이트 관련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건 도지코인 개발자인 로스 니콜이 버전 1.21을 언급한 것 때문인데요. 도대체 뭐가 추가되길래 소수점 끝자리가 아닌 중간자리가 바뀌는 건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을 텐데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그윗과 SCV 두 개의 프로토콜 변경이 있습니다. 프로토콜 변경은 transaction의 취약성을 감소시키고 정교한 스크립트와 더 빠른 L2 네트워크를 연결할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보안적으로 더 좋아지고 더 빨라진다는 것입니다. 이 프로토콜은 비트코인에서 사용되고 있는 코어와 동일합니다. 다시 말해 이 개발이 적용되면 도지코인은 비트코인과 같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보셔도 되며 오늘날까지도 적잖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도지코인은 근본이 없는 씹scam이다라는 이야기를 더 이상 할 수 없는 명백한 근거가 됩니다. 도지코인이 scam이면 소크라테스의 3단 논법에 의해 비트코인도 scam이라는 논리가 성립하고 비트코인이 scam이라면 코인 시장 자체가 scam장이라고 주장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도지코인을 마냥 까는 사람들은 이렇게까지 말해줘도 여전히 scam이라고 자위하고 다니겠지만요. 제가 지금 설명드린 내용은 SHA-256으로의 전환, 체인과 자산 식별자, 블록 타임 개선, 암호화와 DigiShield 기능, 억스파워 등의 기능이 개선된다는 내용을 쉽게 푼 것이고요. 원문을 보시면 상세한 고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수료입니다.
도지코인이 다른 코인들에 비해 수수료가 상대적으로 높아서 아쉽다라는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고, 일론 머스크도 그 부분을 알고서 현재 수수료에서 100분의 1로 줄이는 것이 목표다라는 트윗을 날리기도 했는데요. 그것과 관련해서 개발자들이 실제로 이를 구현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도지코인의 현재 수수료는 아래와 같은 로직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다. 존나 가만히 있어야겠다. 이 부분을 수정해서 수수료를 줄이겠다는 것인데, 수수료는 거래소의 이득과도 관계가 있기 때문에 개발이 완료된다 해도 즉시 수수료 인하가 적용되지 않을 수 있지만, 도지코인 자체의 수수료 알고리즘이 바뀌는 만큼 일론 머스크처럼 100분의 1까지 적용될지는 알 수 없지만 상당한 수수료 인하를 기대해봐도 좋을 듯 합니다. 세 번째는 사실 첫 번째 내용에서 유추할 수 있겠지만 워낙 잘못된 정보가 돌아서 콕 집어서 말씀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안내 드리는데요. 바로 도지코인의 레벨을 어렵게 해서 발행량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위에 언급한 프로토콜이 변경되고 기능이 추가되면 도지코인 사용자는 훨씬 더 빠르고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지만 채굴자에게는 레벨이 올라가서 예전에 비해 더 어려운 채굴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부터 아마 우린 잘못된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라이브 때 확인되지 않은 찌라시라고 강조하면서 도지코인이 비트코인의 프로세스를 따라간다는 말과 함께 소각 소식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직접 영상과 개발자 페이지, 트위치, 깃허브, 레딧 몽땅 다 쥐잡듯 돌아다녔지만 소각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고, 개발자 생방송 영상에서 누군가가 소각한다, 호재다 라는 글만 발견했습니다. 결론은 아쉽지만 소각은 잘못된 정보고요. 아쉽긴 하지만 없는 소식을 억지로 끼워 맞춰서 이야기하는 것이 가장 최악의 유튜버일 것이고, 소각은 아니지만 레벨 조절을 통한 발행량 조절과 그 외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은 매우 큰 호재니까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 정리하느라 정말 고생 많이 했는데 코인만랩 칭찬 좀 해주세요. 요즘 왜 이렇게 거짓 정보들이 판을 치는지 정말 모르겠네요. 그리고 지금 당장 개발될 버전에서 도지코인의 모든 UI와 도움말을 도지코인으로 브랜드화를 마쳤고, 컨센서스 기능 활성화를 위한 소프트 포크, 그리고 paper wallet generator와 같은 특정 기능을 추가 중이라고 합니다. 지금 설명한 업데이트는 아주 빠른 시일 내에 적용된다고 하네요. 개발자가 주말에도 일을 한다면 아마도 이번 주 내로 되지 않을까 싶어요. 코인 만렙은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건강하고 바른 코인 투자로 연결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다소 실망스럽거나 어쩌면 조금 늦은 영상이 될지 몰라도 확인되지 않은 내용으로 어그로를 끌며 여러분들과 공유하지 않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만렙이 여러분, 성투합시다!